세련됐다?
배우들의 놀이터?
일탈인 것 같아요.
즐거움이다.
새로운 움직임.
감각적이다.
빅뱅.
시작이다.
제가 배우다 보니까 배우들이 좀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젊은 제작진들과 그리고 멤버들이 구성되었다 보니까 뭔가 제 느낌으로는 되게 강렬한
영상계에 떠오르는 샛별. 뭔지 아시죠?
어떤 정형화된 틀에 갇히지 않고 항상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저한테는 일탈이라고 느껴졌어요.
매번 작업할 때마다 배우들 그리고 감독님들, 스태프분들 모두가 모두 재밌게 작업하고 있기 때문에 즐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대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지금 이 상황을 타파해 나갈 수 있는 새로운 방법, 그리고 새로운 비전, 그리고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새로운 움직임이기 때문입니다.